<laughs> 예시? 집으로 돌아간 길, 코앞에 둔 아비브와 동료들은 긴장감 속에서 마지막 임무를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아비브와 동료들은 주변을 경계하며 이동하던 중 철수 지역에서 부서진 탱크를 발견했고, 바락, 메카드, 미스치타미스치타카니메네샤스칸베드 갑작스럽게 탱크를 폭발시킬 예정이니 현재 지역에서 철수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바락, 알티 베드셰스키 발타. 카펠라 그런데 그때 분명 부서졌다고 보고된 탱크가 갑자기 작동하는 수상한 움직임을 보였고. 이들은 탱크에 생존자가 있는 것 같다고 직감했으나 아무리 무전을 쳐서 상황을 알려봐도 상부는 탱크 폭파 작전을 강행하려 했습니다. 그러다 가까스로 상부를 설득해 탱크에 있던 표류된 아군을 구하는 데 성공했고. 그를아는고그를하 그러다 가로 상부를 설득해 탱크에 있던 표류된 을 구하는 데 성공했고. 그러했다를 아군을 구한 것까진 좋았으나 왜 굳이 탱크를 폭발시키려고 했는지는 의문이었는데요. 그 순간 갑자기 적들의 기습 공격이 시작되면서 순식간에 사상자가 마구잡이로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비브의 상관이 공격당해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나빠졌는데요. 공격당한 상관은 자신의 상태가 가망 없다고 판단해 아비브에게 대원들을 데리고 오던 하라는 마지막 임무를 내립니다. <목소리> 결국 아비브는 존경하는 대위를 두고서 지역을 떠났고 예정대로 탱크엔 미사일이 떨어지며 작전은 끝이 납니다. 그 뒤로 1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전쟁이 끝났는데도 아비브는 나아지기는커녕 오히려 군생활보다 못한 삶을 지내고 있었는데요. 뭔데? <목소리> 불행히도 야엘리는 과거에 사망했으며 그로 인해 아비브는 후유증을 극복하지 못해 오랜 시간 상담이나 받으며 괴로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말 우리가 함께 네야 해. 내가 야 해. 내가 아야리가말가네 해야 해. 아가아아리 그러던 중 갑자기 옛천우였던벤다로부터 연락이 왔고 fucking n 그는 다짜고짜 신문에서 과거에 죽었던 야엘리가 찍힌 사진을 봤다는 믿을 수 없는 사실을 전했습니다. 내가 티티엘 내가 말야마카아겠 (צחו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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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צחוק)

처음엔 호의적으로 굴었으나 사진을 공유하겠다는 기자는 돌변하고선 밴다를 쫓아냈습니다. No, Ricardo, tranquilo, solo t o m a r un momento. No, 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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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그러자 기자로부터 수상함을 감지했던 펜다는 기자가 집에 나왔을 때 그의 집에 침입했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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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각 아비브는 희망을 품고 야일리가 사망했던 사건을 다시 조사. 그녀가 사고를 당했을 때 생존했던 남자를 찾아갔는데요. 마드셔이이이 나. 나 리프네, 이나이 나. 나이 남자는 사고 당시에 폭풍우가 몰아쳤지만 어째서인지 야일리의 표정만큼은 너무나도 평온해 보였다는 것을 말해줬습니다. 아게시메 더 악과부터 한시아이다 ‫בלי פחד. ככה אמרו לי. ‫הנהג איבד שליטה ו... ‫יש סיכוי שמישהו שרד את זה? ‫-תשאול ברצינות? ‫צוותים חרשו שם את האזור שבועיים. ‫אם מישהו היה שורד, ‫לאף אחד לא היה סיכוי. ‫תבין מזה מה שאתה רוצה. ‫או, הנה התרשוט. ‫מה קורה? ‫סיון, איימון. ‫-אהלן. טוב, 이후 아비브는 상관의 장학재단 행사에 참석했고, 그곳에서 두비와 또 다른 전우 히믈레를 만났는데요. 야엘리를 찾는데 눈이 멀었던 아비브는 주변도 신경 쓰지 않은 채 난폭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우들의 말처럼 자신이 미쳤다고 생각하던 잘라에 아비브는 벤다가 기자의 컴퓨터에서 빼낸 야일리의 사진을 보고 그녀가 진짜로 살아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다음 날 아비브는 두비를 다시 불러 선명하게 찍혔던 야일리의 사진을 보여주며 그녀가 살아있다는 걸 확인시켜줬는데요. 그녀의 생존을 확인한 시점에서 더 이상 계획을 미룰 생각이 없던 아비브는 당장 그녀를 찾아 떠났습니다. 바보고무만 곧바로 두비는 히믈레르에게 연락해 야엘리가 살아 있다는 소식을 알렸고. 나. 뭘할수있와 두비가 셔. 우리 틈으로 나서야엘에. 나 틈으로. 그저 틈으 놀랍게도 아비브를 좋게 보지 않았던 히믈레르는 선뜻 자신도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사실 히믈레르와 아비브의 사이가 틀어졌던 건 상관이 사망했던 과거 사건에서 시작됐는데요. 당시에 아비브는 상관의 뜻에 따라 다쳤던 그를 두고 동료들과 후퇴했지만 상관을 존경했던 힘을레르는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를 구했어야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생각이 달랐던 두 사람은 이 문제를 두고 사이가 틀어진 것이었습니다. 아이아아게이야비레파길레마니스테간 그 뒤로 야엘리가 살아있던 시기에 두 사람은 화해할 기회가 몇번 있기는 했으나 암에 걸렸던 힘을 내르는 살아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일부러 전우들과 거리를 두었는데요. 이이까이이이이이야퍼사빌이그사러나 야엘리를 찾겠다는 일념 하나로 전우들은 다시 한 자리에 뭉치게 됩니다. 물론 이동하는 내내 싸울 순 없었기에 힘을 내려는 먼저 화해의 손길을 건넸으나 역시나 두 사람 사이에 있던 앙금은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애써 아닌 척을 했어도 암환자였던 히뮬레르의 몸 상태는 좋지 못해 여행은 시작부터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아... 그가 그래도 이후에 벤다까지 합류하면서 흩어졌던 천우들이 모두 한자리에 뭉칩니다 곧바로 아비브와 친구들은 작전을 개시했고 우선 일전에 벤다가 만났었던 사진 기자의 집을 찾아갔는데요. 어, 어, 어. <목소리> <목소리> 이어서 기자가 바로 도망치자 아비브는 단번에 그를 붙잡았습니다. <목소리> I saw a r t picture. Now I want to know why did you run away? 그렇게 도망칠 구멍이 없어진 기자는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조사했던 정보를 알려 주는데요. Can I show you something? Can I stand up? 그가 알아냈던 정보는 사라진 도시로 기록된 장소에서 야엘리의 사진을 찍었다는 것이었고 I was part of a government project for documentation the r e m a i n s o f a t i o n cities. I started far away from the group and that's when I saw 그곳을 갔다 온 이후로 그는 괴한에게 습격당한 것도 모자라 그곳에 관한 중요한 정보들을 모두 잃어 지금껏 사람들을 경계했다는 것이었습니다. s u s t a s h o w

다 사실 아비브는 야엘리 로부터 그녀가 죽기 전에 여행을 떠나자는 권유를 받은 적이 있었으나 전쟁 후유증을 극복하지 못한 그는 자신에게 다정했던 야엘리를 일부러 빌어냈었고니 그런 식으로 관계가 나빠져. 아비브는 그녀를 포함해 주변 모두를 외면했었습니다. תצאי מפה. מה אתה עושה? מה אתה עושה? מה אתה עושה? רגע, תסתכל עלייך. רגע, חלאס! אני לא מאמינה לך, די, תסתכל עליי, זה צניק. זה צניק. יעלי. אני לא אוהב אותך יותר. פה מי שהתקשרה לבנדאי, ראתה את יעלי. 그날 밤 아비브와 친구들은 야일리를 본적이 있다는 제보자의 연락을 받고 서둘러 한 술집으로 갔는데요. 소피아. <놀람> <놀람> 제보자는 야리가 술집에 방문한 적이 있다며 그때가 불과 며칠 전이라는 것을 말해줬습니다. 일단 she was not alone. Her and two men. She kept looking at me. I was here behind the bar. Even when she went to the bathroom, they went with her. Was out and asked me to replace it. And that's it. Where's the bathroom? Over t h e

그렇게 빈손으로 떠나는 데 싶었으나 대사관 직원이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는 알려줄 정보가 있다며 야엘리가 연루된 고아들이라는 집단에 관해 알려줍니다. 아무래도 빈손 싶었으나 대사관 직원이 두사람를 듣고는 알려가 있다며 야엘리가 이라는에 관해 알려줍니다. 아무래도 빈손으로 나는듯 싶었으나 대사관 직원이 두 사람의 알려 있다며 야엘리가 연루된 에 관해 알려줍니다. 아무래도 었으나 대사관 를보가 있다며 야엘리가 연루된 고아들이라 그러 어느새 이자 정보를 얻은 이들은 출발하기 전 벤다의 가게로 잠시 이동했고 투비는 동료 중 가장 사고뭉치였던 벤다가 이제는 여자친구 마리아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은 걸 의아해하고 있는데요. All that's going on with your sister. I'm sure you'll find her. So how did you and Benda meet? 동시에 강단이던 마리아는 벤다를 그냥 혼내지 않고 아비브의 여정에 합류했습니다. 이러는 동안 히믈레라는 암으로 인한 고통에 방황하고 있느라 일행들에게 합류하지 못했는데요. 네. 그때 힘을 레르가 잠시 숙소를 나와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던 틈에 대사관에서 아비보와 대화를 나눴던 남자가 정체모를 한 남자를 일행들의 숙소로 보냈습니다. 곧바로 남자는 숙소로 침입했으나 정작 힘을 레르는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들의 고민 상담을 해주느라 그의 존재를 확인하지 못했는데요.

히믈레레가 들어간 화장실에 숨어있던 남자는 당장이라도 들킬 위기에 처했으나, 동료들의 연락을 받은 히믈레레는 끝까지 남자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동안 아비브와 동료들은 마리아를 데리고 고아들 집단과 연관된 또 다른 남자를 찾아다녔는데요. 우리의 친구, 우리의 Moreno, 우리의 우리의 그녀는 아비브를 돕는데 적극적으로 협조하긴 했으나, 한편으론 겨우 얻은 평화를 깨고 싶지 않아 아비브에게 벤다가 위험에 휘말리지 않도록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e s to take advantage of it. He has a soft heart. 벤더와 나 a We're in a good place right r <목소리도> 사실 그녀가 이런 부탁을 했던 이유는 어엿한 가게 사장으로 자리 잡은 지금 모습과는 달리 벤다가 과거엔 집도 없는 노숙자인데다 도둑질을 일삼는 범죄자였기 때문이었는데요. <놀람> 그러다 누군가의 가방을 훔쳤던 벤다는 물건 중 야일리의 여권을 발견하고선 그녀가 실종되기 전에 물건을 돌려주려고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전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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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시기엔 아비브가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해 괴로워했던 만큼 벤다가 아무리 괜찮은 척을 해도 야엘리는 그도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걸 눈치챘고 <목소리>

계속 방황하던 그는 한 소식을 듣고선 정신을 차리게 됐는데요. 바로 이날 야엘리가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것이었습니다. 그후 벤다는 책임감을 느끼고선 지금처럼 야엘리를 찾는데 적극적으로 나섰고 단서를 쫓던 끝에 동료들은 고아들 집단과 관련된 정보를 찾다가 창백한 아버지라는 이름을 쓰는자가 사건의 용의자임을 발견했는데요.

בטוח 그곳에 있던 남자들은 외부인인 벤다를 경계했으나, 벤다는 과거에 안면이 있던 카렐로스를 만나게 됩니다. <목소리> 즉시 벤다는 창백한 아버지를 찾는다며 도움을 청했는데요. <목소리> 그 이름을 듣자마자 카렐로스는 총을 꺼내 벤다를 건넜고, <laughs> 뒤늦게 아비브가 건물로 올라갔을 때 <laughs> 그곳에선 히믈레르를 비행했던 남자와 카렐로스의 패거리가 성격전을 벌였습니다. 그러자 혼란을 틈다 아비브는 벤다를 데리고 그곳을 빠져나가긴 했으나, <laughs> 유일한 단서를 알고 있던 카를로스는 이미 총에 맞아 죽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갑작스러운 상황에 일행들은 혼란에 빠졌고 어찌 됐든 간에 범죄 사건에 연루됐으며 이제는 민간인 신분이면서 동시에 책임질 가족이 있었기에 두비는 위험한 상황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는데요. 동료들은 상황이 심각해졌기 때문에 아비브에게 잠시 도망친 뒤 나중에 야엘

이후 체포된 네 사람은 사망한 카를로스에 관해서 신문을 받았고, What's to of not, 경찰은 우연히 총격전에 휘말렸다는 말을 쉽게 믿지 않았는데요. I Name the orphans. You need a more believable story than you're telling if you want that. You have to believe us. How oh, many times have these walls heard those words? What? Carlos Santiago is dead. But they are at the police station at the moment. Yes. 결국 경찰을 설득하는 데 실패해 억울하게 유치장에 갇히기까지 하면서 주변 환경이 동료들을 압박하기 시작했고 <놀라> 암 때문에 몸을 포함해 정신적으로 괴로워했던 히믈레르는 급기야 동료들에게까지 시비를 걸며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소동을 벌이는 바람에 동료들과 다른 곳에 갇힌 히뮬레르는 같이 갇혔던 다른 죄수가 창백한 아버지에 관해 알고 있다는 걸 깨달았으나, 그는 절대 히뮬레르에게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Is that did <laughs> 그 시각 벤다가 잡혔다는 소식에 걱정하던 마리아 앞으로 지난번 대사관에서 아비브를 내쫓았던 로네이 찾아왔는데요. The your yes, you're here, Ben David, Ben. It'll be okay. I'm here now. I'll take care of them. Okay. 경찰과 따로 접선한 로네는 아비브를 포함한 일행들을 풀어달라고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They know nothing. It could have been quite a disaster. Of course, I mean. Listen, let i n g them go before I am sure they haven't seen anything. 그러자 아비브는 갑자기 호출을 받고서 혼자서만 경찰과 독대했고. Okay. 경찰은 아비브를 체포하지 않는 대신 진범을 찾도록 협조해달라며 용의자들의 사진을 보여줬는데요. 아비브는 정신없었다면서 범인의 얼굴을 모른다고만 주장했습니다. 일단은 일행들의 무죄가 밝혀지긴 했으나 경찰은 이곳을 떠나야 한다는 조건을 걸었고 그 말은 야일리를 찾는 걸 포기하라는 뜻이었는데요. z e r g u l a m u k מצב אחי, מה אני אעשה בנדה, זו העסקה, אני אומר שאנחנו משאירים אותה כאן. (מולון דה-לינן) טוביאן תכססו, סוכשוגן תומסן יוצמן. (איזה נן) צייקים זה סלאמים על הצוקת אמונה. טוביני (שיבוקי פנדנו דריזמות הסמידה). שנייה. אני יכולה להגיד לך שאני דואגת לך? אני אותך. אני אחותך דובי. אני יכולה לדאוג לך באופן עצמאי. אחרי שהוא גילה שאני מחליפה למכנסיים אחרי בית ספר. של כמובן. אני זוכרת שהבאת לי צלחת

‫אז בוא נתקשר אליה, אני אתקשר אליה, ‫אני אגיד לה שהכל בסדר. ‫כל הזמן חושב שאולי לא התפללתי מספיק, ‫שבגלל זה אזולאי אמת. ‫אתה תמיד אמר שאני מתפלל בשביל כולם, ‫ואולי לא התכוונתי מספיק. ‫-לא, לא. ‫צוקי, צוקי, צוקי. <목소리가> 그런 야엘리를 포기하고 떠나야 하는 찰나에 아비브는 창백한 아버지를 목격했던 남자의 노트에서 한 그림을 보더니 그림 속 남자가 경찰이 보여줬던 용의자 중한 명임을 알아봤고. 아키. 제우. 우카이. 우카얌. 제우. <목소리> 결정적인 단서를 얻었던 일행들은 이번만큼은 한마음으로 위험을 감수하고선 경찰로부터 도망쳤습니다 아버지 <목소리> 드라마 마지막 인문은 2019년 공개된 작품입니다. 이스라엘 드라마로 방영 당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많은 인기를 한 몸에 받았는데요. 전쟁으로 인해 오랜 시간 고통받는 이들의 심리를 다룬 점과 흥미진진한 전개가 호평을 받았습니다. 주인공들의 심리가 과거 회상을 통해 세세하게 묘사되어 이들이 사건에 개입하게 되는 동기를 보다 설득력 있게 설명하며 몰입도를 높였는데요. 액션보다는 인물들의 심리에 더 집중하는 특징을 보였습니다. 완성도 면에 있어서 좋은 평가를 받은 만큼 몰입도 높은 드라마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 작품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 마지막 임무 소개해드렸고, 무비 대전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